싸우고 있어서 좀 바쁘다.
음.
집이 좀 힘이 센 것 같고 사, 사. 이 번이 근데 이거 때리는 걸 수도?
집힘.
집 힘 셌었고 이번 A가 끝일 수도 있겠다.
음.
인원수 보면은.
아, 꼭대기에서 눈 내려와야 돼. 왜 이렇게 써?
초밥 이 층. 다음.
근데 이 번 보트 타고 온 애들이면은 차 없어서 이렇게 막 발악할 수도 이 번에.
사랑의 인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일단 꽁킬 먹으면 되겠다.
서클이 드디어 도와주네.
야, 이것도 진짜 쫓고 쫓고 와서 한 번 붙여줬어. 이 정도면 감사해야 돼.
<laughs> 맞아. 위에서
어, 길리 있다.
사 번 빌리 노란 길리.
이 번 길리, 똥길리.
멀리 기절인데.
자,
나이스 샷.
네 대, 다섯 대 길리.
와, 이거 쳤다.
십일 번.
으아, 이거 안 죽냐? 길리 다섯 대인데, 씨.
핑 뛴다, 핑. 일 번.
일 번 하게. 그 길리랑 같은 팀인 것 같아.
나한테 안 보이는 거야.
아, 나 나무 식생 가려진다.
어, 나한테도 안 보인다.
형 십일 번 킬로가 없어? 죽은 거?
음.
야, 힘 세다. 사 번이 십육 번 팀인가? 사 번 집이?
어, 맞을 거야.
하나 더 뛴다.
잠깐만. 어, 십육 번 맞아. 사 번 집이.
십육 번 기절.
뭐야. 근데 그 인발도 못 막은 듯? 일 번 애들한테.
이러면, 이러면 칠 번, 십육 번, 십일 번 우리 팀 끝인가?
한 번에 둘.
어, 맞는 거 같은데?
나 갈게.
십일 번이 삼 번 핑일 수도 있어, 이거.
아, 한 명 죽었다. 음.
못 죽였네. 인사클 칠게.
음. 나도 in circle 쉴게, 이제. 지한이 형 쪽으로.
음. 다 들어와도 돼.
쟤네 집 진다. 어.
들어와서 여기 단차 이거 우리 거라서 이 단차 쓰자.
어, 드링크 먹어? 나 하나하나씩 넣어놨어.
일단은 괜찮.
일 번 한 명 기절.
왼쪽 한명 같이 서서 괴롭혀도 되겠다.
한 번 뛰어올 텐데.
음.
한 번 뛰어온다.
아, 금방 썼다.
둘, 셋.
저거 보자. 삼 번 보자.
확인, 확인.
삼 번 맛있겠다.
뜬각이 핑 봐야 돼.
연막 안 해.
어, 필이야. 하나 기절 이 번.
아, 뛰는 거 기절 확인. 내려온다, 하나 더. 아이디 필. 아, 알갈.
예, 예, 뛴다, 여기. 하얀 연막까지 사 번.
어, 서클 우리 거야.
어.
바위 뒤에 살아있는 거지.
음, 바이디 있어. 바이디랑 사 번 연마.
아.
연막 사 번 뛴다.
확인.
사 번 제, 저 막아놔야 되는데.
뛴다. 뛴다. 나이스
기절.
나이스, 사 번 막았다.
기절.
삼 번 이러면. 일, 이 번. 이 번 도.
무섭지, 새끼야.
집도 뭐 하나 붙어서 싸우고 있나봐.
음, 나 저거 그럼 저거 안 볼게.
아, 쟤 빨리 잡으면 좋.
음.
나 괜찮아.
근데 다 어차피 다 나와야 돼. 뛴다, 이거 이 번.
야, 뛰네, 뛰네. 이 번, 이 번이 뛰네.
한 대.
왜?
잡았어.
끝났고, 이거. 집 끝. 이러면.
아.
저 가서 시체 깔으면 되겠네. 바퀴 깨놓을게.
네.
편하게 먹어요. 제일 오른쪽 밖에 하나 나와 있어.
아, 맨 오른쪽 보인다.
얘 바사. 십육 하나 이러면. 십육 하나인가?
십육 하나.
어.
십육 하나야.
어, 나왔으니.
얘 근데 조심해봐. 얘 막집사야. 마냥 라스트. 아, 이 층, 초밥집 이 층. 사 번.
아, 봐줘봐.
어, 뮤트가, 뮤트 쪽.
어차피 나와야 되네, 내가.
아, 한 방 넣어놨어?
응.
블루 좀 까놨어.
좀 빼주는.
안 돼, in circle이야.
나 괜찮아. 한 대 때려놔서 죽을 거야.
확킬 안 나지.
어, 절대 안 나.
확킬만 안 나면 돼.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예, 그럴 줄 알았다. 아, 그래서 한 방을 잡으려 했는데 안 맞았네.
야, 저 새끼 안 나올 것 같긴 하더라.
나이스 이 층 타라.
오, 삼, 사, 이, 오.
아,
구, 사, 구, 뭐야.
아, 산옥 총스 아니었으면은 됐겠다.
어, 사, 구, 삼, 이.
어, 사구삼이.
맞아. 이제 꼭꼭 힐카 못 해준대. 약 기운 돌아서.
오케이.
아, 고생했다, 꼬꼬야.
감사합니다, 국장님.
고생했다, 꾸꾸형.
음. 뒤에서 제가 하겠습니다. 확실히 뮤트? 볼트 없으면 치킨이다. 확인했어.
에스알 없으면 치킨이라니까.
오십일 초.
오십일 초.
오십이.
나이스.
다시 일 등 됐어, 우리. 나이스.
근데 진짜 경쟁이나 대회에서 볼트를 진짜 맞아본 적이 없는데 일반 사람들은 볼트를 좀 잘 쏘는 것 같아.
존나 잘 쏘지.
아니, 진짜 말 안 돼, 내.
그 사람들은 디엠알이 아픈데
의심해봐야 돼.
여기는 디엠알이 약해.
내가 봤을 때 써든 패줌 장인들이라.
근데 진짜 약간 의심해봐야 돼.
응.
진짜
무조건 뭐 아니면 도야. 잘하든가 핵이든가.
멘탈 개나가 맞으면.
써든 패줌 장인들밖에 없다니까.
에스알 보이면 몸 사릴게 오늘은. 아, 피티에스디 지대로 심어졌네.
응?
아. 음. 어, 비행기 빠르다. 좋다.
어, 터빙, 터빙, 터빙.
아, 라스트 턴.
이거 여기 땡, 웬만하면 땡길 거야.
음.
오케이.
땡겨질 거긴 해. 한 번 터지고. 지금 뛰자, 지금.
오케이.
가면서 차도 봐도 돼?
응.
아,
첫, 첫달 쪽 안 떨어지면 일 번 고차도 훔쳐도 되니까. 우리 굳이 초반 교전 안 해도 돼.
낚시 나는 거 없다.
응? 이게 후반 프로퍼드 힘이 세서 우리가 초반에 총스 억가, 어.
추방교전 좀 못해.
총스 억가만 피하면 되니까 이거 멀리 가자.
이거 일 번 고차 타고 들어가야 될 듯? 안 날라가.
어, 내가 확, 내 캐치 해줄게.
한번 보자.
나 계속 날아가.
차 경쟁이 하나가 있는데 저기 딴 곳, 딴 곳도 있어.
아니야, 제, 제가 느릴, 아니다, 제가 빠른가?
아니야, 제가 느리긴 해 사실.
걔 느려.
그렇지.
그래서 한번 털어주고 내가 갖고 와야겠다. 너 거기 있어라잉. 간다잉.
나 좀 앞에 있을게.
나 차 있다. 이거 차, 이- 이거 사 번 차 타고 들어가야 되나?
응, 타고 들어와도 돼.
어,
음, 음.
나 태워줘야 돼, 지안.
어, 거기 아래 있어. 그냥 몸만 있어.
아,
우리, 우리 디코에서 프로펠러 소리 나는데 누구지? 헬리콥터 소리 나는데?
들리는 나 선풍기.
아,
어?
<laughs> 맞나?
아, 벌레나 선풍기야? 몰라, 몰라. 헬리, 헬리콥터 소리 나던데?
선풍기, 선풍기 맞던 것 같은데.
어? 아닌데?
난 못 들었어.
그래?
난가?
아니야, 아니, 아닌가?
아, 몰라.
모르겠어. 탁탁탁탁탁 소리 나는
아, 따라다라다라닥 소리 나.
근데 나 마이크 요즘에 막 뭐 빗소리도 들리고 좀 이상하다 막 그런데.
이 소리가 들린다고?
난 안 들렸어.
내 마이크에서 막 비 뚝뚝뚝 떨어지는 소리 들린다던데 가끔씩.
에이에스엠알이네. 우와!
뭔 소리야?
우와, 씨. 사 번 쪽 라인 가겠습니다.
이제 안 미끄러지면 돼.
음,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응?
어, 뚝배기 터실 분.
나.
저요.
이렇게 어디 털었을까? 저기 왼쪽 아래?
아,
여기 베릴 있었다.
오, 야, 나 비박 먹었어.
좋은데?
나가는 길에 한입 해야겠다.
뭔데?
진짜 오랜만에 먹네. 수손 필요한 사람?
음, 춘?
괜찮.
나 필요.
확인.
먹으면 말해줄게. 버려도 돼 그럼.
어,
수염기 하나 남아.
염기 필요?
오케이. 엠케이 남고 여기.
여기 확인해.
여기 어그 하나 나.
먹을?
실탄 써야겠다. 이거 베릴라마?
여기에 그것도 남네.
뭐, 총을 뭘 들고 와?
소염기랑 라비.
아 뭐야, 나 엠케이가 아니었네? <laughs>
<laughs> 뭐야?
엠케이 먹으러 가야겠다.
<laughs>
엠케이 여기 버려놓을게, 내 거.
아니야, 써도 돼, 써도 돼. 아, 이,
어?
어, 나 드라고 쓰게.
있는데. 아, 오케이.
이거 나 비방에서 떠먹었다.
어?
뭐야, 우리 열쇠 부자네?
대탄 하나 남아.
리드 형 그 어그 핑 사 번 찍혀있는 거지?
어, 사 번에 소염기랑 라그랑
아, 좋아.
아니, 가까운 거 먹어라.
어, 다 있어.
여기, 여기 어그 있어. 여기 있다. 내 거.
오케이. 육백 하나 챙겨놨어.
일 번에 어그. 육백 괜찮고, 앞거도 괜찮아, 이제.
음.